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리에서 일어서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권사님 기도하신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앉으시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지난 일주일간 여러분들은 누구와 동행하셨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셨습니까?
아멘.
아니면 세상과 함께 동행하셨습니까? 아니에요? 자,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쭉 들어보세요. 한쪽 손만요. 네. 쭉 들어보세요. 가슴에 대보세요. 자기 양심에 대보십시오. 누구와 동행하셨습니까? 혹시 반반은 아니십니까? 양념 반, 후라이드 반. 가장 맛있고 <laughs> 이상적이죠? 여러분은 누구에게 속해 있습니까? 오늘 우리 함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셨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으신 거 맞죠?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모든 사람도요, 세상으로 다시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배웠다. 너희는 새 사람, 너희는 새 사람이다. 그냥 여기서 끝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끝나면은 믿는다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믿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믿음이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새 사람이 되었다, 여기서 끝난다면은 누구든지 다 예수를 믿을 겁니다. 실천사항이 없다면은요. 그러나 그것은 성경을 정면으로 부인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으면 새 사람이 된다. 새 사람이 되었으면 새 사람의 성향과 새 사람의 특징이 너희의 삶에서 드러나야 된다. 사도 바울은 여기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사람과 완전히 단절되지 않으면 너희들의 정체성을 잘못 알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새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위대한 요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는 이유를 크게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한 가지가 옛사람은 죽었기 때문에 벗어버려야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 못 박힌 걸 내가 계속 붙잡고 살아간다. 죽은 옛사람을 붙잡고 살아간다. 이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하는 그 두 번째 이유는 뭐냐니까 이 사람의 성향이나 이 방향성, 옛사람들이 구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사람이 구하는 것은 뭔가요? 하나도 쓸만한 것이 없고 전부 썩어져가는 것들을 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대로 된 것이 없습니다. 그들이 구하는 모든 것들은 썩고 부패하는 것들을 구합니다. 그것이 옛사람의 성향이고 경향입니다. 이들은 제대로 된 것을, 깨끗한 것을 구하지 않습니다. 구하지 않는 게 문제가 아니라 구하지 못합니다. 왜냐니까 그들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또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예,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알아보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결국 세상 사람들은, 옛 사람들은 썩어져가는 것들을 구하는데 이 썩어질 것들은 뭐니까 나중에 사망하고 멸망당할 당할 것들입니다. 이게 썩어지는 것은 완전히 부패가 되어져서요, 어느 순간 없어집니다. 멸망을 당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안에 살면서도 썩어져가는 것들을 구하는 경향이 아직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문제이고 우리의 고민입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 정말 통탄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후 완전히 예수에 미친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많은 이적을 행했으면서 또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이끌었죠.
그런데 그가 내뱉은 탄식은 뭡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구나. 누가 나를 사망에서 건져낼 수, 이렇게 한탄을 하지 않습니까? 탄식을 합니다. 이 탄식에서 우리 인간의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탄식이 솔직히 우리들의 탄식 아닙니까? 사도 바울 같은 이가 인류 역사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사도가 이러한 탄식을 내뱉는다. 이것은 무엇을 반증하는 것입니까? 그만큼 믿음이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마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는 매일 선한 일을 행하고 싶어. 그런데 내 마음으로는 뭐를 따라요? 내 마음으로는 뭘 따를까요? 아, 선한 일을 따릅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내 육체는 내 본능을 살아서 따, 따, 살고 있구나. 따라서 살고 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데 육체로는 세상의 법을 따르고 있구나. 이 절망을 우리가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이 절망은 결국 뭐로, 뭐로 연결이 되니까요? 나로서는 어떻게 할 수 없구나. 나의 본능 가지고, 나의 성품 가지고는 어떻게 할 수 없구나, 없구나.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런 생각이 깊이 들게 되면 결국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서 구하지 않으면 모든 것은 썩고 부패하고 멸망할 것들밖에는 내가 구할 수밖에 없구나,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삶에서 이러한 담대한 선포가 나올 수 있는 단 한 가지 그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빠져들 때에만 우리가 이러한 고백을 선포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옛사람은 썩어져가는 것들을 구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구하냐니까요? 욕심을 냅니다. 썩어져가는 것들을 더 욕심을 냅니다.
이 욕심이라는 단어가 우리는 해석을 할 때 굉장히 나쁜 단어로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욕심이라는 이 단어는요, 단어 자체만 놓고 보면은 결코 나쁜 뜻이 아닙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강렬한 소원, 우리 마음속에 드러나는 어떻게 제어할 수 없는 소원, 이것을 욕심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예수님도 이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유월절을 지내시는데요, 제자들과 성만찬을 하셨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이게 욕심입니다. 이 원하고 원하였노라는 이 본문의 말씀이 욕심과 똑같은 말씀입니다. 단어입니다. 헬라어로 이 뜻을 보니까 진지한 욕구, 변칙의 욕망, 물욕, 탐욕, 육욕, 갈망, 욕망의 대상, 욕망의, 욕망을 일으키는 것이라고 합니다. 욕심, 욕망이라는 단어는 예, 말씀드렸듯이 어떤 나쁜 뜻이 있거나 좋은 뜻이 있거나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석하는 욕심은 나쁜 단어이죠. 그죠? 야고보 사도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근데 이것도요, 욕심에 대해서 이 말씀을 왜 했는지 문맥을 해석하지 않으면요, 욕심이 무조건 잘못된 것이다. 아, 욕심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야고보가 여기서 말씀한 이 욕심은 마귀로부터 미혹된, 유혹된 그 욕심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욕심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우리는 사망에 이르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야고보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옛사람 되게 만드는 그 존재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탄입니다. 사탄 마귀가 옛사람에 머물게 하는 그 일을 하는 정점에 있는 존재입니다. 이 마귀는 사람을 유혹하고 타락시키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결국 모든 인류를 지옥에 몰아넣으려고 획책하는 예, 그 마귀입니다. 이 마귀는 최후의 책임을 지게 될 것입니다. 근데 마귀가 어떤 모습을 하고 우리를 유혹합니까?
천사의 모습을 하고 유혹을 합니다. 마귀가 마귀의 그 흉측한 모습을 하고 사람을 유혹한다. 그러면 여기에 넘어갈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어우, 무섭다. 더럽다. 굉장히 피하겠죠. 그런데 천사의 모습을 하고 유혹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마귀는 음녀인데요. 화장을 기가 막히게 한대요. 그게 잠언에 나옵니다. 잠언 오 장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와, 꿀이 나오는 입술이랍니다. 화장을 기가 막히게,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이 유혹하는 것이 마귀의 일입니다. 유혹은 속임수이고 거짓 아닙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마귀, 마귀에게서 났대요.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거짓의 아비가 마귀입니다. 유혹합니다. 속임수를 씁니다. 이 뱀이 창세기에 등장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뱀이 하와에게 접근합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랬더니 하와가 여기에 대해서 몇 마디 몇 마디 합니다. 뱀이 종지부를 찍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뱀이 하는 말의 요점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해. 너희들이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막고 있어. 이게 뱀의 전술이었습니다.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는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어. 그것이 공평한 거야. 뱀이 말한 것이 이것입니다. 이것이 마귀가 말하고 있는 최초의 유혹의 거짓말입니다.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선악과를 먹고 이들의 눈이 맑아졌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처럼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해져서 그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딱 드는 생각이 하나 있었어요. 뱀이 하와에게 그 선악과를 먹도록 종용하지 않았습니까? 뱀은 하와 그 선악과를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결국 마귀의 유혹은 하나님의 주권을 대항하게 하는 거짓말로 인간에게 죄를 짓게 했습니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의 자녀에서 마귀의 자녀로 타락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의 본능이요, 우리에게 계속해서 상속이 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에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편 오십일 절, 아, 오십일 편 오 절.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죄악 중에서 출생했으면 자신도 죄악이라는, 죄악을 갖고 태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인간의 본성은 타락한 상태에서 계속 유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의롭게 되었다고 하나님께서 칭의를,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셨지만 우리의 본성은 타락한 상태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탄식입니다. 이 본성을 따라 사는 삶이 우리 인간으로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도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의인인 동시에 죄인이다. 인간의 본성이 타락한 본성 그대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타락한 본성이 우리를 주장하게 할 것이냐, 아니면 생명의 근원이시며 모든 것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주장하시게 할 것이냐. 이것은 죄가 우리를 주장하게 할 것이냐, 성령님이 우리를 주장하게 할 것이냐, 사망이냐 생명이냐 선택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심하게 말하면 기도할 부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강력한 우리의 심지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옛사람을 벗어버려야만 한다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한 이유가 우리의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성은, 본성은요, 옛날 삶으로 우리를 자꾸 되돌아가게 만들려고 합니다. 왜냐니까 본성이 의로워, 의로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왜 의인이 없을까요? 우리 속에 본성이 아직도 타락한 상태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이 절에서 삼 절, 제가 이 말씀을 필사를 하다가요 깜짝 놀랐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삼 장에, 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니까요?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다 치우쳐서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이 두 말씀에 의하면은요, 모든 태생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 의로워하지 않으시면 모든 인생은 다 지옥의 권세에 들어갈, 예, 그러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또다시 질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께 매혹당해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에 매혹당해 있습니까? 현재 주님께 매혹당해 있고 매달려 있는 게 기쁘십니까? 그러시길 바랍니다. 아내하고 커피숍을 갔습니다. 이제 화장실을 같이 가려고 천천히 지나가는 중에 어떤 중년, 중년 남녀의 그 대화가 귀에 들어옵니다. 제가 들으려고 들은 게 아니라요, 큰 소리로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내 발걸음이 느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챕터를 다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남자는요, 아, 이, 이 둘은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어, 남자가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나 교회 나가고 있어요. 여자가 또 다른 얘기를 합니다. 산속에 세워진 절들은요, 풍수지리적으로 너무나 기가 막히대요. 예. 그랬더니 남자가 거기에 동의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저도 언젠간 불교로 어, 귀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속에서 막 부글부글 끓어오릅니다. 옛날 같으면은 따지고 들었을 텐데 지금은 그러지 못합니다. 나이를 먹어서요. 예. 이게 우리 한국 크리스찬들의 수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권사님 기도하셨잖아요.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알기만 한다면, 제대로 인식하기만 한다면, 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얼마나 기가 막히고 위대한 은혜인지 우리가 실제로 제대로 알고만 있다면, 과연 우리가 이런 말을 생각하는 것조차도 말이 안 되는 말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교회에 출석하고 있지만 총명이 가려지고 무지하고 마음이 굳어진 사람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감리교에선 목사의 이중직을 허용한 게 최근의 일입니다. 목사를 하면서 다른 직업을 가질 수 있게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전에는요. 그런데 이제 교회가 부흥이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회자 너래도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 그래야지. 그래서 이제 이중직을 열어주신 거거든요. 그게 최근의 일입니다. 근데 이스라엘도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가나, 가나안에 들어와서 열두 지파에게 이렇게 땅들을 나눠줄 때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의 그 기업은 하나님이 이겼고요. 이 사람들은 무엇으로 사냐 하니까 이 열한 지파가 내는 십일조를 가지고 자기들도 먹고 살고 또 가난한 자들에게도 나눠주고 이렇게 하게끔 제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이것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십일조를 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레위인들은요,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자기들의 직업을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이스라엘이 더 영적으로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이 이중직을 인정하는 근거가 또 사도 바울 때문에도 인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직업이 있었죠. 예, 천막을 만드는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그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자기가 천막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 그 일을 하는 이유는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성도들의 사정을 보면 알아요. 노예들이었고요. 가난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들이 교회에 헌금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교회 헌금 때문에 못 나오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일을 하면 너희들에게 부담을 덜 줄 수 있다. 이런 의미였습니다. 제가 예전에 어, 강원도 산골짜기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그분이 뭐라고 그러시는지 아세요? 한참 그, 예, 할머니이셨어요. 교회도 돈이 있어야 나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헌금 부담되시면 천 원도 하셔도 돼요. 그랬더니 천 원은 돈이 아니냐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것 때문에 교회 못 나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사실은. 강남에 있는 교회들 있지 않습니까?
그 이제 주민들 중에 교회에 나가시는 그 퍼센테이지를 재봤을 때요, 강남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잘 나간대요. 돈에 대해서 부담이 별로 없는 사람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까지 얘기하니까요, 내가 이렇게 어, 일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나중에 칭찬받을 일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내가 오직 이 일에만 전념을 안 하고 일을 하는 이유는 다른 사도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지만, 많은 사도들이 다 그렇게 헌금을 가지고 생활하고 있지만 나는 그것을 가지고 생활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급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번 주에 한 가지 질문을 계속해서 저에게 했습니다. 좀 원색적인 질문입니다. 너는 예수에게 미친 자가 될 것이냐? 아니면 돈에 미친 자가 될 것이냐? 이 질문을 했습니다. 돈 어느 정도 있으면 되잖아요. 그런데요, 돈이란 놈은요, 가지면 더 갖고 싶게 하는 그 성질이 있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애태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계속 물어봤습니다. 너는 예수에 미친 목사가 될 것이냐? 돈에 미친 목사가 될 것이냐? 예수에 미쳐야 되겠죠. 근데 이제 본능이요. 본능이 그것들을 뛰어넘더라고요. 막 다름질 쳐갑니다. 미쳐갑니다. 겉모습에 속지 마십시오. 저는 하루 두 시간씩 교회에 나와서 기도하고 책 읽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 제 본성은 여전히 거짓된 행실과 세상의 영에 사로잡혀서 본성이 저의 모든 것을 주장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된 것입니다. 돈에 미칠래? 예수에 미칠래? 여러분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돈에 미치겠습니까? 예수에 미치겠습니까? 예수에 미쳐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예수에 좀 미쳐봤으면 좋겠어요. 왜 그렇게 안 미쳐지는지 모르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여러분들을 매혹시키십니까? 여러분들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이 여러분들께 더 매혹적입니까? 생명의 구원을 받은 여러분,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여러분, 새 사람을 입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